안녕하세요. 순복음 소명교회 양승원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일 장 말씀입니다. 함께 또 이사야서 말씀을 읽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강해 일 장 서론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서의 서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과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회개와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중심을 이룹니다. 이 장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으며 백성들이 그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먼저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거늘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마누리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아멘. 첫 번째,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나온 말씀입니다. 말씀을 잠깐 어, 설명해 드리면 일 절에서는 예언이 유다의 여러 왕들, 즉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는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반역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자신의 자녀로 삼았지만 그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또한 배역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라며 이스라엘의 타락과 죄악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으며 하나님을 버리고 멀리 떠났습니다. 오 절에서 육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타락한 상태를 묘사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상처투성이며 치료되지 않은 상태로 방치된 상처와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칠 절에서 구 절까지는 나라가 황폐하게 되었으며 성읍들은 불에 타고 외국인들은 그 땅을 삼켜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할 뻔하였으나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보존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 장에서 첫 번째 파트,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헛된 제사와 종교적 위선에 대해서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clears throat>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우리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두 번째 파트, 헛된 제사와 종교적 위선에 대한 말씀은 먼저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의 관원들에게 말씀하시듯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제사와 희생이 하나님께 무익하다고 선언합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서는 백성들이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여러 제사를 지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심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의 손에는 피가 묻어 있으며 기도가 가증스럽게 여겨집니다. 그들의 생각, 그들의 사고, 그들의 해석에 따라서, 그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들의 중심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이 중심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 여러 가지 자신의 해석이 들어가는 그러한 제사가 어쩌면 지금 우리의 그러한 제사와 동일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나의 생각, 나의 유익, 나의 해석이 들어간 예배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씀 중심의 예배가 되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악한 행위를 버리고 씻어 정결케 하며 공의를 행하고 압제당하는 자를 도우며 고아와 과부를 변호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라는 하나님의 초청을 보게 됩니다.
비록 그들의 죄가 주홍같이 또 진홍 같을지라도 눈처럼 양털처럼 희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실 것을 약속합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순종하면 좋은 것을 먹을 것이요 거역하면 칼에 삼켜질 것이라는 경고와 약속을 동시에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파트입니다. 타락한 성읍과 회복의 약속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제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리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물하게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세 번째 파트, 타락한 성읍과 회복의 약속을 통해서 이십일 절 말씀, 신실한 성읍이 어떻게 창기가 되었는지 탄식합니다. 그 성읍은 공의와 정의로 가득했으나 이제는 살인자들로 가득 차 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신실했던 성읍, 예루살렘 성읍이 창기가 되었다. 또 살인자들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 앞에 음란하고 또한 포악하며 살인을 저지르는 그러한 정의가 아닌 불의가 가득한 곳이 되었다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은 백성들의 은 찌꺼기가 되었다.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다. 관원들은 반역자가 되었고 도둑의 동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뇌물을 사랑하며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무시한다라고 하면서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나라가 또 우리 교회가 또 목회자들이 또 교역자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이러한 모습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요. 신실해야 될 우리가 반역자가 되고 도둑이 되고 사람들의 돈을 탐하고 뇌물을 사랑하며 고아와 과부를 무시하는 우리가 아닌 우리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요? 나의 유익을 구하고 나의 이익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세상 것들을 사랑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는 이러한 악을 심판하시겠다 선언합니다. 그러나 심판 후에 다시 정결케 하시겠다라는 약속도 주십니다. 우리에게 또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사사들과 모사들을 회복시키시고 시온을 정의와 공의로 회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죄악들을 심판하십니다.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이 심판 이후에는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하나님께 반역할 자들은 다 멸망하고 우상 숭배자들은 수치와 당황을 당할 것이며 모두 함께 불타서 꺼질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우리에게 다시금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이사야서 일 장은 이스라엘의 죄악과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회개와 회복을 약속하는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외식적인 종교행위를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현대 우리 교회의 성도들 또 목회자들 본이 되지 않고 세상 것들을 사랑하고 세상을 비판하기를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기보다는 남을 비판하고 책망하는 것을 또한 오히려 즐겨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남을 탓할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회개하고 외식적인 종교의 행위가 아니라 먼저 무릎으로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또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의 진정한 회개와 공의를 또 요구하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말씀처럼 우리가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정결하게 나아가는 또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우리의 모든 이스라엘의 죄악과 또 그들의 또 헛된 제사와 종교적 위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한 위선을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고 타락한 성읍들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시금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보았습니다. 지금 마지막 때 전쟁의 위협으로 또 정치적인 또 혼란과 또 서로 책망하고 서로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들, 또 교회가 또한 성도들을 또 이웃들을 되는데 그러지 못한 우리의 모습들을 먼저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먼저 예수님처럼 무릎으로 또 겸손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정결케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공의를 또한 바라봅니다. 정의를 또한 바라봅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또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끗하게 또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